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요거 핀커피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아, 네.
네, 이게 이제 베트남의 전통 방식 커피인데요. 이제 베트남 연유랑 저희 에스프레소 이렇게 같이 섞어서 먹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먼저 이 뜨거운 물을 여기 원두에 해서 원두를 좀 불려줍니다. 이렇게 부어서 한번 섞어주고요. 이렇게 이제 한 1분 정도 기다리시면은 원두가 수분을 머금습니다. 이게 이제 여기에 얼음을 추가하면은 카페 스어다라고 해서 베트남 대표 커피죠. 이제 그렇게 해서 많이들 드시고요. 저희가 지금 이제 신메뉴로 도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이제 이렇게 해서 뜨거운 물을 다시 부어주면은 그 핸드드립 추출되듯이 이제 커피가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게 추출 시간이 한 5분 정도 걸리는데 이제 베트남에서는 이거를 핀멍 때린다고 하면서 이거를 좀 내려오는 걸 보는 거를 또 즐기더라고요. 저희 이제 원두가 베트남 원두라서 요 핀 커피를 했을 때 사실 맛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이제 어느 정도 추출이 마무리가 되었다 싶으면은 이제 아직 조금 더 해야겠네요. <laughs> 네, 어느 정도 다 되었으면은 뚜껑을 이제 받침대 삼아서 여기 조금 떨어질 수가 있어서 이렇게 받쳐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푼으로 밑에 깔린 연유를 잘 섞어주면 됩니다. 사실 이렇게 바로 드셔도 되게 달달하고 맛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더운 나라에서 먹는 커피다 보니까 이렇게 얼음컵에 넣었을 때 제일 맛이 잘 어우러집니다. 네, 카페 써다 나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바로 드셔도 굉장히 맛있는데 조금 진할 수가 있어서요. 이제 우유, 찬우유도 좋고 따뜻한 우유도 좋고 우유를 조금 넣으면은 이제 박시오라고 해서 되게 베트남에서 흔하게 먹는 커피입니다. 이 정도 해서 한번 섞어 주셔도 좋고요.
한번 드셔보시면 이제 색깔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한국 믹스 커피와 비슷한 맛이 납니다. 근데 훨씬 고급스럽고 풍성한 맛이 담긴 커피입니다.